하트시그널 3 천인우x 이가흔, 뜻밖의 데이트에도 엇갈린 러브라인. 박하나 기자. 하트시그널 시즌3, 천인우와 이가흔이 뜻밖의 데이트를 했지만 시그널이 엇갈렸다. 10일 오후 방송된 채널A 예능 프로그램 하트시그널 시즌3에서는 선착순 비밀 데이트 신청에 나선 남자 입주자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아침이 되면 원하는 이성에게 아무도 모르게 데이트 신청을 해야 했고 상대에게 선약이 있을 경우 데이트를 할 수 없다. 앞서 입주자들은 볼링팀과 포켓볼팀으로 나누어 데이트에 나섰고 볼링팀은 시그널 하우스에서 심쿵한 적이 있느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모두가 심쿵한 적이 있고 상대가 한 명이라고 밝혔지만 천인우가 심쿵한 사람이 두 명이라고 솔직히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시그널 하우스에서 새롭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임한결 역시 천인우처럼 심쿵한 사람이 두 명이라고 밝혀 놀라움을 더했다. 비밀 데이트 신청을 앞두고 임한결과 정의동은 쉽사리 잠에 들지 못해 새벽까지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고민에 빠졌다. 편히 자고 있는 김강렬을 제외한 남자 입주자 셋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오지 않는 여자들의 안절부절 못했다. 모두 일어나지 않은 듯했지만 박재현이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였다. 당황한 천인우가 박재현에게 약속이 있냐고 물었고 박재현은 선약이 있다고 밝혀 예측단을 충격에 빠뜨렸다. 이미 김강렬이 일어나 거침없이 여자 방에 입성, 박재현에게 두 사람이 놀이공원에서 찍은 사진에 메시지를 남겨 데이트를 신청하고 다시 잠에 들었던 것. 김강렬은 여자 입주자들이 나오기만을 기다렸던 천인우, 임한결, 정의동과 대조되는 모습으로 예측단을 또 한 번 놀라게 했다. 임한결은 서민재에게, 정의동은 천안나에게 데이트를 신청했다. 결국 시그널 하우스에서는 데이트 신청에 실패한 천인우와 데이트 신청을 받지 못한 이가흔만이 남았다. 천인우는 홀로 있는 이가흔에게 함께 외출하자고 제안했다.
천인우와 이가흔은 함께한 데이트를 회상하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두 사람은 감정이 롤러코스터처럼 변한다고 입을 모으며 함께 하기로 약속했던 것들을 떠올리며 드라이브를 즐겼다. 이가흔은 천인우가 심쿵했던 상황 중 하나가 본인이냐고 물었고 이에 천인우는 맞아라고 대답하며 미소 지었다. 두 사람은 진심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뜻밖의 데이트를 즐겼다. 입주자들의 러브라인이 공개됐다. 김강렬과 박지현, 정의동과 천안나, 임한결과 서민재는 서로에게 시그널을 보냈다. 모두의 이목이 집중됐던 천인우는 박재현을 선택했다. 이어 이가흔이 임한결을 선택하면서 예측단을 혼돈에 빠뜨렸다. 한편 채널A 하트시그널 시즌3은 시그널 하우스에 입주하게 된 청춘 남녀들이 서로 썸을 타고 연예인 예측단이 이들의 심리를 추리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9시 50분에 방송된다.